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4월 첫째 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4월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말미암아 기쁘고 즐거운 한 달이 되기를 원합니다. 4월 5일부터는 출애굽기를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오늘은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에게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 아주 신실하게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7절의 말씀을 보면 약 400년의 기간을 축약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 언약의 자손인 야곱의 가족은 70여 명에서 시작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출애굽기 1장 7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우리가 보기에는 이 400년이 공백 같은 기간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의 생육과 번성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성경을 보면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으면서 우리에게 약속한 모든 것들을 성취해 나가고 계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나를 향한 열심으로 약속의 은혜를 주고 계심을 믿고 소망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요, 복된 한 달 되기를 원합니다. 8절 이하의 말씀을 또 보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렸다라고 오늘 또 8절은 기록하는데요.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애굽 왕은 이스라엘 민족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을 두려워해서 그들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도록 하면서 이를 더욱 엄하게 시키고 노동으로 인해서 생활이 괴롭게 되는 그런 결과가 있게 되지요. 그러나 애굽 왕의 학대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여전히 생육하고 번성합니다. 출애굽기 1장 12절을 보니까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현재의 삶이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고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러분, 결국 하나님은 성도의 삶에 약속을 이루어 주시고 놀라운 복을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실 약속의 은혜를 믿고 시대가 변하고 환경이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약속의 은혜를 확실하게 주실 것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여러분, 성도 여러분이 신앙의 삶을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살아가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